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 모아 콩콩콩, 조롱 조롱 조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 모아 콩콩콩, 조롱 조롱 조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세모 네모 동그라미 뾰족 납작 동글동글. 모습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성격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예수님의 사랑으로 안아줘요. 세모 네모 동그라미 뾰족 납작 동글동글. 모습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성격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예수님의 사랑으로 안아줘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뽀뽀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요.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작은 내 마음 속에 숨겨진 보물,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이죠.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작은 내 마음 속에 숨겨진 보물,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이죠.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동안 건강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가 하나님 앞에 지은 모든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노아 이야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노아가 하나님 말씀대로 네 하고 순종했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저희들 모두가 예배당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오늘의 말씀 읽어볼게요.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창세기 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손니와 함께 해볼게요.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창세기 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샬롬! 우리 일교학교 친구들, 지난주에 목사님께서 노아 할아버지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배를 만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잘 기억하고 있지요? 전도사님은 노아 할아버지가 그렇게 큰 배를 만드셨다는 것이 정말 놀라워요. 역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하면 우리가 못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노아 할아버지가 배를 다 만들고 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가락 준비, 짠! Ready, go!
성경 이야기 노아와 홍수. 이 사람은 노아예요. 안녕. 노아는 의로운 일을 하려고 노력하는 좋은 사람이에요. 예. 하지만 노아가 살던 때 세상에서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은 오직 노아 한 사람뿐이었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은 나쁜 일을 저질렀고 서로를 괴롭혔어요. 이를 보시고 하나님은 매우 슬펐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만든 것을 후회했고 세상에 많은 비를 내려 땅에 사는 모든 생명을 없애기로 했어요. 하나님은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살려주기로 결심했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배를 만들라고 했어요. 그리고 배의 모든 종류의 동물과 새를 두 마리씩 태우라고 했지요. 원숭이, 토끼, 사자, 어, 다 탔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후 그의 가족과 함께 배에 탔어요. 그리고 홍수가 오기를 기다렸지요. 사십 일에 낮과 밤 동안 많은 비가 내렸어요. 와? 물이 모든 세상을 덮었어요. 노아의 배는 물 위에 떠 있었어요. 물이 가장 높은 산마저 덮어도 노아와 그의 가족은 안전했지요. 하나님은 노아와 배의 모든 동물을 기억하셨죠. 하나님은 바람을 보내 홍수를 멈추셨어요. 다섯 달이 지나고 배는 산 꼭대기에 멈췄어요. 몇 달 후 다른 산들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사십 일 후에 노아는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날려보냈어요. 까마귀는 땅이 마를 때까지 계속 날아다녔어요. 음... 노아는 비둘기도 날려보냈어요. 하지만 세상에는 아직 물이 많아 비둘기는 마른 땅을 찾지 못했어요. 비둘기는 배로 다시 돌아왔어요. 어, 다시 왔네. 칠 일 후에 노아는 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이번에는 비둘기가 올리브 잎을 물고 돌아왔어요. 오, 잘했어. 그래서 노아는 이제 땅에 물이 거의 말랐다는 것을 알았어요. 일주일 후에 노아는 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비둘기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어요. 홍수가 시작한 후 여러 달이 지난 후에 노아는 배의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땅이 마른 것을 보았지요. 노아는 두 달을 더 기다렸어요. 마침내 땅이 다 말랐죠. 그 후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모두 배에서 나가라. 동물들은 땅에서 잘 자랄 거야. 알겠어요. 드디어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동물들은 배에서 내렸어요. 또 보자. 노아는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만들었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하나님은 노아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시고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시는 홍수로 세상의 모든 사람과 동물들을 없애지 않을 거야. 하나님은 노아와 노아의 아들을 축복하며 다시는 홍수를 내리지 않겠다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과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의 표시로 하늘의 무지개를 선물로 주셨답니다.
와, 역시 우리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에요. 우리 노아 할아버지도 대단하세요. 큰 배를 만든 것도, 동물들이 다 들어간 것도, 비가 오래오래 올 동안 가족과 동물들과 뱃속에서 산 노아 할아버지. 정말 이 모든 것이 다 멋있어요. 그런데 가장 멋있는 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따랐다는 점이에요. 사람들이 모두 나쁜 행동을 하고 잘못을 저지르는데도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았어요. 에이, 무슨 비야. 비가 오지도 않는데 배를 만들고 있어. 이렇게 비웃는 사람들이 있었는데도 묵묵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나는 그것을 믿어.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라는 것을 끝까지 해냈어요. 이런 노아 할아버지를 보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다시는 세상의 동물들과 사람들을 없애지 않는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으로 무지개를 선물로 주셨지요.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앞으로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참 잘했어요. 이렇게 고백하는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다짐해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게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할게요. 이렇게 다짐하는 거예요. 두 손 가슴에 모으고, 두 손은 가슴에 모으고 전사님이 말하면 이렇게 눈 감고 나도 그렇게 할게요. 이렇게 다짐하는 거예요. 전사님이 다짐할 내용을 말해줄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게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할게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다짐을 언제나 마음속에 새기는 우리 일교학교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무지개를 선물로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인 무지개를 볼 때마다 우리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더욱 영광스럽게 바라보며 기뻐하며 감사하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모신 우리들 말 한마디 표정까지 달라져야죠. 성령 충만 바른 믿음 착한 행실로 예수님의 향기를 온 세상 가득히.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믿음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